자자 주목! 저는 평소에 에어팟 프로만 사용합니다. 그런데 이 헤드폰을 딱 꺼내는 순간 아, 뭔가 다른 세계가 열리겠다 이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기본으로 제공되는 케이스는 튼튼하고 폴딩 구조라 휴대성이 좋고 안쪽에 케이블이나 transmitter까지 딱 맞게 들어갑니다. 착용하지 않고 있을 때도 보관이 아주 좋습니다. 정말 충격은 스마트 트랜스미터라는 화면이 달린 이 컨트롤러에서 받았습니다. 유에스비-C 타입을 연결하면 블루투스 동글처럼 작동하고 삼 점 오 밀리미터 연결도 지원합니다. 기본적인 퀄리티가 정말 좋고 따로 휴대폰을 꺼내지 않아도 음악 순서, active noise canceling, 볼륨까지 다 조절이 가능해서 이거 은근 편리합니다. 헤드폰 자체는 귀 전체를 덮는데도 이백칠십팔 그램이라 정말 가볍고 쿠션이 부드러워서 오래 써도 편안합니다. 이어폰의 노이즈 cancelling이 정말 이질적인 느낌이라면 JBL 헤드폰의 느낌은 이질감 없이 딱 혼자 남았을 때의 느낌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 필요할 땐 주변 소리 듣기 모드가 있어서 이 부분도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소리는 확실히 결이 다릅니다. 사십 밀리미터 드라이버라 공간감이 넓고 엘덱을 지원해서 고해상도 음원을 즐길 수가 있습니다. 통화 품질도 만족스러웠습니다. beamforming 마이크가 주변 잡음을 많이 줄여줘서 일상생활에도 편리했습니다. 배터리는 active noise cancelling을 켜고도 사십 시간, 끄면 칠십 시간까지 갑니다. 급할 땐 오 분만 충전하면 다섯 시간 정도 이용이 가능해서 방전에 대한 스트레스가 확 줄어듭니다. 편리한 transmitter 연결, 압도적인 노이즈 캔슬링, 헤드폰만의 깊은 사운드. 헤드폰을 고민하시는 분들이라면 JBL TOUR ONE M three 추천드립니다. 제품 정보는 댓글을 확인하세요.